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십일 화요일 당신의 운세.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십일 화요일 닭띠. 닭띠에게 좋은 날입니다. 오늘은 모든 것이 잘 풀릴 수 있으니 자신감을 가지고 새로운 도전을 하세요. 오늘은 행운운이 좋으니 좋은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. 또한 오늘은 인맥운이 좋으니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관계를 개선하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. 오늘의 행운색은 노란색입니다. 노란색 옷을 입거나 노란색 물건을 신에 지니면 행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. 또한 오늘은 건강운이 좋으니 에너지를 충분히 보충하세요. 운동이나 야외 활동을 하세요. 오늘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좋아질 수 있으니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관계를 개선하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. 오늘의 운세는 팔 점입니다. 닭띠에게 추천하는 오늘의 활동은 외출이나 여행입니다. 새로운 장소를 방문하고 새로운 경험을 하세요. 주의사항은 오늘은 감정적으로 예민할 수 있으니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조심하세요. 작은 말실수로 큰 문제가 될 수 있으니 말조심을 하세요. 하루하루가 여러분에게 특별하고 행복한 날이 되길 바랍니다. 운세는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의 노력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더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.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